볼까? 등산하는데 올라갈 때는 읽지 마. 등산하면 무조건 뭐라고? 산 그려. 등산 이렇게 된 거 아닐까? 그 다음에 뭐라고? 어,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그렇죠. 삼 킬로미터로 걷고, 내려올 때는 다른 길을 선택해요. 사 킬로미터로 걸었다 이거야. 자, 밑에, 자, 산을 그리고 밑에서 속력 쓰기로 했어. 그 다음에 뭐라고? 어, 올라갈 때다 한 시간 더 걸렸대. 그럼 끝났네. 항상 뭐가 돼? 일단은, 올거, 올라간 거리 X라 하면, 내거, 내려간 거리를 Y라고 하겠다 이거야. 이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연립방정식이니까 서술형도 그렇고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X, Y를 어떤 걸 놓을지를 정확하게 정하는 게 어렵거든. 다시 한번 올라간 거리 X, 내려간 거리 Y. 그래서 식을 두 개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 X, Y. 이거 일 차 방정식을 푸는 놈들이 있어. 큰일 나. X, Y가 반드시 나와야 돼. 이 학년 거는. 그지? 그 다음에 뭐라고? 뭐랬어? 다른 게 시속 내려왔더니 한 시간 더 걸렸다? 끝. 일단 식은 뭐야? 식을 써야 되잖아. 일단 X 더하기 Y 한 몇이야? 총 십일 킬로미터라고 써있어. 십일. 됐어? 자, 삼분의 X가 뭐가 돼? 삼분의 X. 이렇게 쓰는 거야. 그냥 뭐야. 이게 뭐야? 가로가, 야, 올라가는 거리가 뭐라고? 삼분의 X처럼 작용하게 하는 말이야. 항상 거리는 위에 쓰고 속력이나 시간은 밑에 쓰는 거야. 자, 뭐야? 거리를 속력으로 하니까 시간이잖아. 이게 뭐야? 올시. 올라갈 때 걸린 시간. 그리고 올시, 올라간 시간 더하기 한 시간 하면 뭐라고? 내려간 시간. 그렇죠. 사분의 Y잖아. 그래 놓고 반드시 뭘 한다고? 식이 적합한지 살펴보란 말이야. 다시 한번. 모든 등산, 산에 올라가는 그림이 다 이래. 근데 정해진 거야. 올라갈 때 거리, 내려갈 때 거리. 올라갈 때 속력, 내려갈 때 속력. 그 자체가 식이 되는 거야, 삼분의 X가. 그 자체가 식이 되는 거야, 사분의 X가. 자, 그래서 한번, 사, 자, 봐. 올라갈 때 거리와 내려갈 때 거리를 총합하면 십일 킬로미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돼? 자, 올라갈 때는 내려갈 때보다 한 시간 더 걸렸다. 올시, 네 시, 한 시간 더. 끝. 합당. 자, 그 다음에 뭐가 됐어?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이니까 뭐야? 그렇지. 야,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이니까 요 X만 구하면 되지 Y까지 구할 필요 없어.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뭐야? X를 구한 다음에 삼으로 나누면 되겠지. 예감? 그렇지. 자, 일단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부터 정리해봐야죠. 십일, 십일 곱해주면 어떻게 돼? 십이는 사 엑스 플러스 십이는 삼 와이. 지금 뭐 하고 있어? X 구할 거야. 표시해놓으라 했어, 이렇게. 이 표시를 안 해놓으면 문제 풀면서 내가 뭘, 풀, 뭘 풀지를 헤맨다니까? 그렇죠. 나 X 구할 거야. 그럼 모든 걸 X의 식으로 만들 거야. 그렇지. 그럼 Y는 뭐가 돼? 십일 마이너스 X. 그걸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 사 엑스 플러스 십이는 삼 곱하기 십일 마이너스 x 수 끝났네. 사 엑스 플러스 십이는 삼십삼 마이너스 삼 엑스 넘어가면 칠 엑스 넘어가면 이십일, x는 삼. 됐어? 그게 무슨 얘기야? 올라갈 때 걸린 거리가 삼이라 이거야. 그럼 뭐야? 뭘 구하랬어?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이니까 삼분의 삼이니까 한 시간 이렇게 쓰면 답이 되겠네. 됐어?